신박한 물놀이 튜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써니워터 워터 라이더 튜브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튜브는 디자인 튜브로 손잡이가 포함되어 있고 이중마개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삼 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며 최대 하중은 사십 킬로그램까지인데요. 혼합 색상으로 제작되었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이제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한 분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모양새와 견고한 제품을 칭찬했어요. 하지만 물살이 강한 곳에서는 중심 잡기가 어려워서 비추천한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또 다른 분은 육 세 아이가 사용하기 좋다며 선물로 구매했다고 말씀하셨고 중심 잡기가 힘들어서 옆에서 지켜봐야 한다고 하셨어요. 써니워터 워터라이더 튜브는 크기가 크고 아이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중심 잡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즐거운 물놀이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써니워터 워터라이더 튜브에 대한 간단한 소개였습니다. 즐거운 물놀이 시간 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써니워터 워터라이더 튜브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튜브는 디자인 튜브로 손잡이가 포함되어 있고 이중마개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삼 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며 최대 하중은 사십 킬로그램까지인데요. 혼합 색상으로 제작되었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이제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한 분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모양새와 견고한 제품을 칭찬했어요. 하지만 물살이 강한 곳에서는 중심 잡기가 어려워서 비추천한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또 다른 분은 육 세 아이가 사용하기 좋다며 선물로 구매했다고 말씀하셨고 중심 잡기가 힘들어서 옆에서 지켜봐야 한다고 하셨어요. 써니워터 워터라이더 튜브는 크기가 크고 아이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중심 잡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즐거운 물놀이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써니워터 워터라이더 튜브에 대한 간단한 소개였습니다. 즐거운 물놀이 시간 되세요. 여름이면 물놀이는 필수. 오늘은 여름 물놀이 필수템 인텍스 백상어 라이드온 튜브 오만 칠천오백이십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튜브는 디자인 튜브로 손잡이가 포함되어 있어요. 삼 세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고 안전로프는 없어요. 혼합 색상으로 제작되었고 크기와 중량은 업체에서 제공되지 않았어요. 인텍스 백상어 라이드온 튜브 오만 칠천오백이십오는 워터파크에서 뽕 뽑을 수 있는 인싸템이에요. 아이들이 즐겁게 노는 모습을 보면 정말 행복해지죠. 무시무시한 상어 외형에 놀라실 수도 있지만 안정감 있게 탈 수 있는 크기와 편리한 공기주입기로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별한 물놀이를 즐기고 싶다면 인텍스 백상어 라이드온 튜브 오만 칠천오백이십오를 추천해요.